과거에 남해 역시 당연히 택이겠죠. 택. 그런데 이 택, 운몽택이 말라서 동정호가 됐다 그러면 동정호는 과거의 운몽택인 거죠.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고, 과거에 아예 이 두 개 자체가 달랐다라고 보는 시각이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지금 논문을 쓴 저자는 운몽택과 동정호는 아예 처음부터 다른 것이다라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갑니다. 먼저 운몽택은 호북 운두현의 위치에 있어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다라고 저자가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운두현은 어딜까요? 운두현을 제가 찾아봤습니다. 자, 이쪽 지도에서 보시면요. 여기가 운두현입니다. 여기 운두고관이라는 유적이 남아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찾은 거는 여기 또 운몽현이라는 데가 지금도 남아있어요. 운몽현, 운몽택 이름이 같죠. 그런데 이 운몽이라는 이름은요, 사마천의 사기에도 나옵니다.